안녕하십니까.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람은 왜 명당집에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는 네 가지 에너지가 땅속에서 솟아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에너지입니다. 이 땅은 기본적으로 음에너지가 배 있습니다. 아주 넓은 음에너지로 돼 있어요. 그 음의 바다에 군데군데 양에너지가 나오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양에너지가 나오는 자리를 명당이라고 보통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음도 아니고 양도 아닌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에너지 중립값, 에너지 제로값, 그런 자리를 보통 무해무득지라고 합니다. 그런 자리가 있어요. 음과 양의 정확하게 마이너스도 아니고 플러스도 아닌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그런 자리를 무해무득지라고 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음에너지가 나왔다. 또 얼마 후에 양에너지가 나왔다. 음과 양이 교차하는 자리를 반음반양터라고 합니다. 이런 자리는 대단한 흉지입니다. 이런 자리에 묘를 짓고 묘를 쓰거나 조상을 모시거나 집을 짓고 살면 거의 아프고 암에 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다 죽어버립니다. 그 자리에서. 그 참으로 흉측한 장소가 반음반양터입니다. 재벌도 망해버려요. 반음반양에 조상을 계시면 차근차근 망해버립니다. 그리고 음에너지가 4 이상 되는 곳, 1에서부터 마이너스 1에서부터 마이너스 10이라 하면 4가 넘어가면 그 후손들은 아주 안 좋습니다. 그리고 7, 8, 9, 10에 있는 자리를 음혈이라고 하는데 음혈에 묘자를 쓰거나 또는 집을 짓고 살면 아프거나 암에 걸리거나 아주 안 좋습니다. 건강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지구 땅 속에서는 대표적으로 가장 큰 에너지가 솟아나오는데 그게 음에너지, 양에너지, 무해무득지, 반음반양터 이 네 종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근차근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전라남도 구례군에 있는 어떤 단독 전원주택입니다. 아주 조그맣죠. 여기 사람이 한번 앉아 계시는데 여기도 제가 소개시켜 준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굉장한 양에너지가 나옵니다. 명당 혈파가 강하면 치유의 에너지가 나온다고 그러죠. 아마 이분이 제 고객일 겁니다. 아마 3년 전에 이분이 유명한 호텔 요리사셨는데 보니까 반음반양 터에서 오랫동안 사셨어요. 그래서 몸이 아파가지고 아무 일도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식당도 못하고 그런 사람인데 제가 이 집터가 워낙 좋은 양에너지가 솟아난다, 치유의 에너지가 솟아난다고 이곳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아마 이 사람이 맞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올해 연락이 없었는데 올해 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몸이 완전히 좋아졌다고 감사하다는 댓글을 올렸더라고요. 이거 보십시오. 굉장히 환하지 않습니까? 이것에서는 엄청난 명당 혈파가 솟아납니다. 그런 것을 보통 치유의 명당 혈파라고 하죠. 보시기에도 환하지 않습니까? 이런 데 사셔야지 병이 낫고 암이 낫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굉장히 까칠한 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집터가 작고 주차하기 어렵다고 다른 곳을 알아봐 달라고 막 그랬었는데 여기서 살기 시작하면서 전화 한 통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좋은 효과를 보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2년 지나서 올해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건강이 많이 회복됐다고, 감사하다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곳에 사시는 분은 가족 전체가 다 암에 걸렸어요. 이곳이 대표적인 반음반양 흉지입니다. 집도 아주 예쁘게 지었고 사람들도 아주 착합니다. 선하고 착해도 이런 집에 살게 되면 전체 가족이 다 암에 걸립니다. 근데 이런 집에 사는 사람들은 조상들도 다 반음반양 흉지에, 묘에 흉지에 계세요. 그러니까 후손들도 꼭 이런 집을, 이런 땅을 사서 이런 집에서 삶을 사는 거예요. 또 다른 데 이사가도 또 반음반양 그런 집으로 이사가게 됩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좋아 보입니까, 여러분들? 이 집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얼마나 여기는 환합니까? 명당 헬퍼가 아주 강하게 치솟지 않습니까? 이 집 봐보세요. 화창한 날 찍었는데도 이렇게 어두워요, 집이. 이게 양에너지 나왔다가 음에너지 나왔다가 양에너지 나왔다가 음에너지 나왔다가 이렇게 반음반양이 교차하기 때문에 여기서 오래 살면 암에 걸리고 심지어는 죽어버리기도 합니다. 이곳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태릉입니다. 서울의 태릉 다 아시죠? 삼육대학교도 있고 옆에. 태릉은 아주 흉지입니다. 사람들이 태릉을 명당터로 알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대표적인 흉지터예요. 이게 태릉이. 반음반양이 엄청납니다. 이 자리에 가서 명당터라고 헛소리하고 있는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그려놨습니다. 양에너지가 나왔다가 음에너지가 나왔다가 이 반음반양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태릉 일대가 다 흉지입니다. 아주 대단한 흉지예요. 그리고 여러분 잘 알다시피 여기는 이수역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7호선 남성역이고, 그런데 이곳에 엄청난 반음반양 흉지터가 있습니다. 이 일대가 다 반음반양터입니다. 멀쩡한 사람도 아파가지고 병원에 실려가요. 여기는 다 재개발로 지정돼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이런 식으로 음과 양이 교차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강남 가깝고 교통도 아주 좋죠. 남성 시장도 있고. 그런데 이 일대가 다 반음반양 흉지터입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제가 아는 분도 이곳에 사는데 건강한 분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져 가지고 병원에 갔어요. 그래가지고 덕유산 자락에 제가 소개시켜준 농막에서 거주하면서 1년 만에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계속 살면 똑같은 일이 또 반복됩니다. 이렇게 반음반이 흉지터는 무서운 거예요. 또 하나 보실게요.
여기는 광명시입니다. 광명사거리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철산역이 있고, 그런데 이곳은 이거 보시면 광복성당이라고 있습니다. 이 일대는 대단한 반음반양 흉지터입니다. 그런데 반음반 흉지터인데 이 광명시 근처에는 명당터도 있어요. 이곳에 왕재산 공원 근처에 아파트 한 동이 딱 명당터 안에 들어있어요. 그거 외에는 다 반음반양터예요. 그리고 이 광명시 사거리, 광명역 사거리 한 곳이 또 명당터가 있어요. 그곳 외에는 다 반음반양터입니다. 광복성당도 반음반 흉지터입니다. 이곳은 유명한 신림역이 있는 곳입니다. 좀 올라가면 서울대도 있죠. 또 이곳이 대단한 반음반양 흉지터가 이곳에 다 모여 있습니다. 이 일대가 다 반음반 흉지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국사봉 있죠. 국사봉 북쪽에는 대단한 대명당 혈처가 한 곳이 있습니다. 전국 어디나 국사봉 자락 근처에는 대명당 묘혈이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그리고 대명당 집터도 있고 그렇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집터가 저 북쪽에 있는데 거기가 대명당 집터입니다. 그리고 대명당 묘혈은 이 국사봉 북쪽에 김영삼 대통령 예전 집터 가기 전에 있어요. 그러나 이곳 일대는 전부 다 반음반양 흉지터입니다. 또 한 곳 더 보여드릴게요. 이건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염주체육관이 있는 그 근처입니다. 제가 금호동은 굉장히 많은 반음반양터가 있다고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어디에나 어느 도시나 흉지터는 다 있어요. 강남에도 있고 강북에도 있고 대구에도 있고 대전에도 있고 어디 어디 지역이나 다 있어요. 근데 여기 염주체육관 옆에 금호 1차, 금호 2차가 있는데 평수가 아주 큰 대형 아파트입니다. 이곳이. 금호 1차 아파트 안에는 천하의 흉지, 한 동이 천하의 흉지입니다. 반음반양 터인데 근데 그 반음반양의 흉지 터 중에서도 제일 안 좋은 터가 이 금호 아파트 1차 안에 있어요. 어떻게 제가 이걸 알게 됐냐면 그 동에 사시는 어떤 사모님이 저한테 전화해서 건강한 남편이 갑자기 쓰러져 갖고 응급실을 갔다고 그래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동에 2층에서도 사람이 죽어나가고 아래층에서 사람이 죽어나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살펴드렸어요. 살펴드렸더니 그 동이 반음반양 흉지터입니다. 대단한 흉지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임대를 주고라도 빠져나가셔야 한다. 제가 그랬던 거예요. 평수가 50평이 넘는 대단히 큰 아파트예요. 누가 알겠습니까? 이런 대단히 고급 아파트에서 그런 반음반양 흉지터가 있는 줄 누가 알겠습니까? 아마 그분은 이사 가셨는지 안 가셨는지 모르겠네요. 안 가셨으면 남편분 초상을 치르게 될 겁니다. 이렇게 반음반양 흉지터는 무서운 거예요. 이런 집에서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 요리사분처럼 아마 그분이 맞을 거예요. 이런 분들처럼 이렇게 양에너지가 엄청나게 솟아나는 그런 자리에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건강하시고 하는 일도 잘 되고, 양에너지는 이렇게 시계방향으로 돌면서 솟아납니다. 이런 자리에 사셔야 일도 잘 되고 건강한 거예요. 암도 치유되고 각종 병증도 낫고 하는 일도 잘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나마 사람은 왜 명당집터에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제 영상이 흥미롭거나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